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은쌤이에요. 선생님이 수업 전에 전국에 있는 5학년 친구들에게 평소에 들은 칭찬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칭찬이나 또는 내가 듣고 싶은 칭찬, 그리고 칭찬을 들었을 때 나의 기분을 물어보았어요. 5학년 친구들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선생님 반 학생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해봤어요. 오늘은 그 중에 한 명과 전화 인터뷰를 하기로 했어요. 오, 전화 간다, 간다, 간다. 오.
여보세요?
안녕, 선생님이야.
제일 좋았던 칭찬은 부모님이 공부 잘한다고 칭찬해줬던 때고, 가장 기억이 남는 칭찬은 주변의 어르신들이 잘생겼다고 한 거예요. 일단 좋고 다음에 또 칭찬을 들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친구들이 저 착하다고 칭찬해줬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아, 앞으로 힘들어하지 말고 온라인개학 끝나면 다시 만나서 놀자.
기분이 좋고 고맙고 신이 나고 더 잘할 것만 같은 힘이 생기는 건 다 똑같나 봐요. 그럼 오늘은 국어교과서 40조 상대가 잘한 일이나 장점을 찾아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활동입니다. 칭찬의 힘이라는 글을 듣고 글의 내용을 파악하고 칭찬의 중요성과 칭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함께 평소에 칭찬 들은 기억을 떠올리며 칭찬의 힘을 들어봅시다.
칭찬의 힘.
어린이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처럼 들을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 바로 칭찬이에요. 우리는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일을 더욱 잘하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이게 바로 칭찬의 힘이랍니다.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요. 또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모습을 칭찬하는 것은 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좋아지게 만들어요. 이렇게 칭찬의 힘이 셉니다. 따라서 칭찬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돼요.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에 비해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에는 인색한 편이에요. 또 칭찬을 한다고 하지만 칭찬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먼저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두루뭉술하게 칭찬하지 말고 칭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해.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양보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구나. 와 같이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그래야 상대가 무엇을 잘했는지 알고 칭찬을 받으려고 더 노력하게 된답니다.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일의 결과가 아닌 과정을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100점이네. 정말 좋겠다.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 그렇게 열심히 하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상대가 노력의 의미를 깨닫는답니다. 셋째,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을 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에는 평가하기보다 잘한 일이나 행동을 설명하듯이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넌 정말 착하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착한 아이로 평가받으려고 억지스럽거나 과장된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칭찬하기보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어 친구가 참 고마워하겠다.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행동의 가치를 이해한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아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지금의 능력보다 잠재 능력을 보고 칭찬할 수 있어요. 현재 겉으로 드러난 결과는 미약하고 부족해 보이더라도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미술의 소질이 많은 것 같아. 앞으로 계속 노력한다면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실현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또 어떻게 칭찬하면 좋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무엇보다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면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해요. 달콤한 칭찬의 말이지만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그것은 결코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잘 들었나요? 선생님이 칭찬의 힘을 한 번 더 들려드릴 텐데요. 이번에는 세 가지 물음에 대한 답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다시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칭찬은 왜 힘이 세다고 했나요? 두 번째, 칭찬이 힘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세 번째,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며 다시 글을 들어봅시다.
칭찬의 힘. 어린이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 말처럼 들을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말이 바로 칭찬이에요. 우리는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일을 더욱 잘하려고 노력하기도 해요. 이게 바로 칭찬의 힘이랍니다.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요. 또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모습을 칭찬하는 것은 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좋아지게 만들어요. 이렇게 칭찬의 힘이 셉니다. 따라서 칭찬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돼요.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한답니다. 그러나 우리는 칭찬받기를 좋아하는 것에 비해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에는 인색한 편이에요. 또 칭찬을 한다고 하지만 칭찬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먼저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두루뭉술하게 칭찬하지 말고 칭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자세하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우와, 멋지다. 정말 대단해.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해서 양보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구나. 와 같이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그래야 상대가 무엇을 잘했는지 알고 칭찬을 받으려고 더 노력하게 된답니다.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일의 결과가 아닌 과정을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100점이네, 정말 좋겠다 와 같이 칭찬하기보다 그렇게 열심히 하니 좋은 결과가 나오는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더라도 상대가 노력의 의미를 깨닫는답니다. 셋째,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을 해야 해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에는 평가하기보다 잘한 일이나 행동을 설명하듯이 칭찬하는 것이 좋아요. 넌 정말 착하구나 와 같이 칭찬하면 착한 아이로 평가받으려고 억지스럽거나 과장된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칭찬하기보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줘 친구가 참 고마워하겠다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행동의 가치를 이해한답니다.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아요. 누군가를 칭찬할 때 지금의 능력보다 잠재 능력을 보고 칭찬할 수 있어요. 현재 겉으로 드러난 결과는 미약하고 부족해 보이더라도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미술에 소질이 많은 것 같아. 앞으로 계속 노력한다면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와 같이 칭찬하면 상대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꿈을 실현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또 어떻게 칭찬하면 좋을까요? 어린이 여러분, 무엇보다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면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해요. 달콤한 칭찬의 말이지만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그것은 결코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칭찬은 왜 힘이 세다고 했나요? 자, 글을 한번 볼까요? 칭찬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을 찾아봐야 되겠죠. 이게 바로 칭찬의 힘이랍니다. 라는 게 나와 있어요. 바로 칭찬 한마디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주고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해요. 또 올바른 습관을 기르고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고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긍정적인 모습을 칭찬하는 것은 그 사람과 맺는 관계를 좋아지게 만든다고 하고 있습니다. 칭찬의 힘이 세 가지나 있어요. 아주 세죠? 칭찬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글에서는 칭찬이 힘을 발휘하려면 총 4가지를 해야 한다고 했어요. 자, 두 번째 문단에서 보면 두 번째 줄. 하지만 칭찬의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칭찬해야 힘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첫 번째 나옵니다. 분명하고 자세하게 칭찬해야 해요. 세 번째 문단에 둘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야 돼요. 셋째, 평가하지 말고 설명하는 칭찬을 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가능성을 키워주는 칭찬을 할 수 있으면 더욱 좋아요. 라고 그래서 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4개 너무 많은데 다 써야 되나요? 선생님은 마음이 넓으니까 하나만 써도 돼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마지막 문단을 볼까요? 어린이 여러분, 무엇보다 칭찬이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면 칭찬하는 말에 마음을 담아야 해요. 자, 어떻게 하면 마음을 담아야 되는지 볼까요? 달콤한 칭찬의 말이지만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힘을 발휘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뭐가 필요하다는 거죠? 진실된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나와요. 진심 어린 칭찬이야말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라고 하면서 진심 어린 칭찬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답은 진심을 담아 칭찬해요 라는 말이 들어가면 되겠죠. 칭찬해. 다음 41쪽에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칭찬의 힘을 다시 듣고 칭찬의 중요성과 칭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칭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4명의 친구들이 칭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칭찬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선생님은 수업 도입부에서 보여줬던 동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칭찬을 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더 잘할 수 있다는 용기를 불어 넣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칭찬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교과서에 한번 써봅시다.
칭찬해.
있잖아. 온라인으로 개학해서 친구들도 못 만나고 운동장에서 뛰어다니지도 못하고 심심하고 지루하고 힘들 텐데도 이렇게 온라인 학습방에서 열심히 공부해줘서 선생님은 고맙게 생각해. 정해진 시간에 컴퓨터를 켜고 수업에 들어와서 혼자 공부를 해내는 넌 정말 성실하고 멋진 아이야. 빨리 개학해서 만나고 싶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